두 친구가 있었습니다. 두 친구가 있었는데 두 친구의 이름은 창수와 명식이었습니다. 이 창수와 명식이 어릴 때부터 한 동네에서 크면서 굉장히 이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 친구 사이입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같이 나오고 대학까지 심지어는 같이 다닌 이 거의 뭐 형제나 다름없는 단짝 친구 사이인데,
매일매일 도서관에 출근 도장을 찍는 창수와 명식. 취업 재수생인 두 사람은 공무원 시험이라도 쳐볼 요량으로 도서관에 나오고 있지만 한 여자 때문에 도통 집중이 되질 않는다. 창수는 무엇에 홀린 듯 넋을 놓고 그녀를 구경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다. 하지만 둘도 없는 친구 명식 역시 그녀를 좋아하고 있었기 때문에 크게 내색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이제 서른밖에 안 된 청춘들이 도서관에 짱 박혀있고 이게 무슨 꼴이냐.
누굴까 그 여자?
뭐야, 너 아직도 그 여자 생각하고 있었냐? 엄마, 내가 먼저 찍었잖아. 너 솔직히 웃기다.
그게 아니라 그 여자 왠지 낯설지가 않단 말이야. 분명히 처음 보는 얼굴인데 보면 볼수록 꼭 어디선가 만난 적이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든단 말이야.
<laughs> 어쭈, 이놈 봐라. 야, 내가 먼저 찍었다니까 지가 먼저 만났다고 나오네? 야, 많이 늘었다 너. 어? 야, 야, 어?
아, 야, 하지 마.
뭐 머리통 이거 뭐야?
아유, 야, 더워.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아, 알았어, 알았어.
어느덧 도서관 퇴실 시간이 가까워져 오고 창수도 서서히 집에 돌아갈 준비를 시작했다. 그런데 이번에도 건너편에 앉은 그녀에게 신경이 쓰인다. 몇 시간째 미동도 없이 앉아있는 그녀. 어떤 여자일까 말을 걸어보고 싶기도 했지만 자신을 기다릴 명식 생각에 서둘러 밖으로 나온 창수.
아, 뭐 한다고 이제 나와.
화장실 좀 가느라 늦었어. 때리겠다. 쳐라.
야, 우리 따라가 보자.
뭐? 무슨 소리야?
아니, 저 여자 어디 사는지 뭐 하는 사람인지 너도 계속 궁금했잖아. 한번 가보자. 혹시 아냐? 연락처라도 얻을 수 있을지?
야, 그, 그러다 너 잡혀가 임마. 아, 스토커라고 신고라도 당하면 어쩌려고 그래.
소심하게. 어? 야, 나 혼자라도 간다. 어? 내 싫으면 간둬. 미인은 용기 있는 자가 차지한 법이야, 내 자식아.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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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식아!
미처 말릴 틈도 없이 명식은 그녀의 뒤를 쫓아가 버리고 말았다. 다음 날 자리를 맡기 위해 아침 일찍 도서관에 나온 창수. 오늘도 그녀가 잘 보이는 자리를 맡고 앉았는데 어찌된 일인지 명식이가 나타나질 않는다.
점심때가 다 됐는데 아직도 자나?
어젯밤의 일이 궁금하기도 했던 창수는 명식에게 전화를 걸어본다.
근데 명식이가 전화도 안 받습니다. 그래서 다시 명식이 집으로 전화를 걸었더니 명식이 어머니가 받으시는 겁니다. 어, 명식이 어머니가 그러십니다. 야, 어제 명식이 우리 집에 안 들어왔다. 예. 창수가 놀라죠. 예? 이거 어떻게 된, 된 일입니까? 그러니까 명식이 엄마가 야, 야, 걔가 뭐 어디 그랬단 적이 어디 한두 번이가. 걔 어? 중학생 때부터 그렇게 집 뭐 어? 마음 내키면은 그렇게 뭐 집에 연락도 안 하고 바로 어? 집 나가버리고 이렇게 어, 산으로 들러 쏘아다니다가 또 이렇게 어? 연락도 없이 집으로 돌아오고 그랬던 적이 뭐 어디 한두 번이냐.
명식이 어머니의 말이 맞기는 하다. 명식이는 꽤나 자유분방한 녀석이었다. 창수 역시 별일이야 있겠느냐는 생각으로 명식에게 문자를 보냈다. 문자를 보내고 난 창수는 습관적으로 그녀에게 다시 시선이 갔다. 그녀는 대체 무슨 책을 매일같이 저리 열심히 읽는 걸까? 창수는 딴청을 피우는 척하며 천천히 여자 쪽으로 걸어가기 시작했다. 그리고 어깨 너머로 슬쩍 여자의 책을 확인해봤다. 동화책을 거꾸로 놓고 앉아있는 그녀. 크게 충격을 받은 창수는 얼른 그 자리를 빠져나왔다.
낮에 보낸 문자에도 명식은 묵묵부답이었다.
아, 이 자식은 대체 어딜 간 거야?
걱정을 넘어 이젠 점점 화가 치미는 창수. 다시 명식에게 전화를 걸어보는데 그녀의 가방에서 강한 진동음이 새나오고 있었다. 설마 우연의 일치겠지라고 생각하며 핸드폰을 닫는 순간 그녀의 가방에서 울리던 진동 소리도 멈췄다. 정말 이상한 우연도 다 있다고 생각하던 순간 어제 명식이 마지막으로 만난 사람이 그녀였다는 사실이 떠올랐다. 창수는 그녀를 뒤쫓기 시작했다. 그리고 다시 전화를 걸어봤다. 창수는 이제 섬뜩한 기분마저 들었다. 그녀는 왜 명식의 핸드폰을 가지고 있는 것일까? 마치 무엇에 홀린 사람처럼 그녀의 집 앞까지 쫓아온 창수. 그녀가 집 안으로 사라진 후 숨어있던 창수는 잽싸게 대문 앞으로 달려갔다. 하지만 문은 굳게 잠겨 있었다. 들어간 지 한참이 지나도록 집안에서는 사람의 인기척조차 느껴지지 않았다.
아, 그래. 우연의 일치거나 내가 착각한 거겠지. 아니, 왜 명식이 핸드폰을 그 여자가 갖고 다니겠어? 하나밖에 없는 친구라고 너무 걱정한다, 김창수. 에, 에, 정신 차리자.
그날 밤 잠자리에 누운 창수는 도서관 그녀에 대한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다. 그러다 깜빡 잠이 든 창수. 꿈속에선 아홉 살 창수가 보였다. 어린 창수 눈에도 참 예뻤던 여자. 그 여자는 아버지의 정부였다. 그리고 얼마 뒤 아버지는 창수와 어머니를 버리고 그 여자와 함께 떠나버린다. 한동안 잊고 지냈던 기억이 악몽처럼 되살아나기 시작했다.
창수는 이십 년 전 놀이공원에서 찍었던 그 사진을 다시 찾아봤다. 어머니와 자신에게서 아버지를 빼앗아간 그 여자의 얼굴을 확인해야 했다. 사진을 본 창수는 경악하고 만다. 사진 속의 여자는 명식이 뒤따라간 바로 도서관 그녀였다. 창수는 도서관에 나왔지만 머릿속엔 아무것도 들어오지 않았다. 그때 마침 그녀가 나타났다. 창수는 집에서 가져온 사진 속의 여자와 그녀가 동일 인물인지 확인하기 시작했다.
확실해. 틀림없이 그때 그 여자야.
그때 창수를 의식하는 여자의 눈빛. 자신의 정체가 드러난 것을 눈치라도 챈 것일까? 그날 밤 도서관에서 돌아온 그녀는 지난번처럼 보안장치를 풀고 집 안으로 들어간다. 재빨리 문 앞으로 달려간 창수. 웬일인지 이번엔 순순히 문이 열린다. 창수는 발소리를 죽여가며 안으로 들어간다. 그런데 집안에서 견디기 어려울 정도의 썩은 내가 진동을 한다. 그때 뭔가 기척이 느껴졌다. 칼을 든 그녀였다. 창수는 여자를 피해 그 자리에서 도망친다. 그 여자가 명식을 해쳤을 거란 의심은 이제 확신으로 변해 있었다. 그때 창수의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했다.
신고당할 것 같으니까 아주 때 맞춰서 문자를 보내? 누가 속을 줄 알고?
명식에게 전화를 걸어보지만 전화기는 아예 꺼진 상태다.
그럼 그렇지.
밤새 한숨도 못 잔 창수는 책가방도 없이 맨몸으로 도서관을 찾았다. 그녀의 동태를 살피기 위해서였다. 분명 그녀는 어제의 사건을 알고 있는 눈치였다. 여자의 눈빛에서는 이제 살의마저 느껴졌다. 창수는 더 이상 가만히 지켜볼 수만은 없었다. 아버지를 빼앗긴 것도 모자라 하나뿐인 친구마저 그녀 손에 죽게 내버려둘 순 없었다.
명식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여보세요? 경찰서죠? 예, 지금 제 친구가 칼에 찔려서 죽어가고 있어요. 예, 빨리 좀 와주세요. 여기 어디냐면요. 예, 여기가 서울 영등포구. 에이씨! 도대체 당신 누구야? 대, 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랑 명식이 어떻게 했어? 어?
네가 내 인생을 다 망쳐놨어. 네가 내 모든 걸 다 빼앗아갔다고. 절대로 용서 못해. 절대로!
어, 아이씨.
칼을 든 여자와 야구 배트를 든 창수 사이에 난투극이 벌어진다.
오지 마!
결국 여자가 머리를 가격당하고 피를 흘린 채 쓰러진다. 이제 창수는 명식을 찾아야겠다는 생각뿐이었다. 역한 냄새가 흘러나오는 방 쪽으로 찾아간 창수.
아,
하지만 방 안에 누워있는 건 명식이 아니었다.
조그만 여자의 시체가 놓여 있는 겁니다. 너무 오래돼, 그러니까 죽은 지 오래돼서 막 이제 이미 막 백골이 드러나기 시작한 그런 여자의 시신이 예쁜 잠옷까지 입혀가지고 이렇게 고요하게 누워 있습니다. 그걸 보고 창수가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뒷걸음질을 치는 순간
경찰의 외침에 정신을 차린 창수. 그의 눈에 들어온 것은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 그 여자뿐이었다.
김명식 씨? 박창수의 친구분인 거 맞죠?
네, 맞습니다.
사건 당일날 혼자 속초에 있었다고요?
네, 바람 좀 쐬고 싶어서요. 창수 휴대폰으로 문자도 보냈는데.
예, 그건 나도 봤습니다. 음, 혹시 사건 당일날 뭐 이상한 행동을 했다거나 그런 일은 없었습니까?
창수가 미친 건가요?
아닙니다. 하지만 아직도 도서관에서 만난 그 여자가 예전 아버지의 정보와 동일 인물이라고 믿고 있는 거죠. 뭐 의사 말로는 편집증이라고 그러더군요. 자신이 죽인 여자가 명식 씨 휴대폰을 가지고 다녔다고 믿는 것도 그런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겠죠. 무조건 의심부터 하고 보는 거죠. 박창수에게 살해당한 그 여자의 경우엔 좀 더 심했고요.
네?
도서관을 매일 찾던 그녀에겐 아픔이 있었다. 한 해 전 그녀는 어린 딸을 데리고 책을 보러 왔다가 도서관에서 아이를 영영 잃은 적이 있었다. 아이는 며칠 뒤 야산에서 변사체로 발견됐다. 딸의 죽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여자는 아이의 시신을 집으로 가져와 아이 방에 놔둔 채 계속 방치했던 것이다. 그런데 창수가 자신의 집을 계속 기웃거리자 그를 딸을 죽인 유괴범으로 의심했던 것이다.
형사가 이런 말을 덧붙이면서 제 이야기는 어, 끝을 맺습니다. 어, 치유되지 못한 상처가 두 사람을 괴물로 만들었습니다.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세상에 진짜 조금이라도 안 미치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만 거기에 기름이 부어질 만한 사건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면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